네, 안녕하세요. 더드라이브 조창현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만나볼 차는 기아의 레이저 박스 미니형 경형, 박스형 경차고요. 이 차가 2011년도에 최초로 탄생을 해서 2017년도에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거쳤습니다. 근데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된 게 아니고 다시 한번 페이스리프트를 단행을 했습니다. 애초에 풀 체인지가 될 것이라는 예측도 있었는데요. 그동안 기아의 이 레이의 인기가 워낙 좋고, 최근에 이 차와 쌍벽을 이뤘던 소울이 국내 생산이 안 되면서 국내 유일한 박스카죠. 그러면서 한 달에도 최근에도 뭐 3,000대에서 5,000대 사이 막 이렇게 잘 팔리는 차이기 때문에 굳이 풀 체인지를 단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리프트를 진행을 했고요. 외관 디자인은 굉장히 많이 변했습니다. 외관 디자인을 먼저 보시면, 일단 헤드램프가 과거에 좀 귀여운 모습에서 이제는 좀 더 세련되고 좀 터프한 그런 감각으로 좀 바뀌었고요. 그래서 지금 항간에서는 이런 이 라이트의 디자인을 보고 미니 텔루라이드다라는 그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죠. 그리고 전면부도 과거에 좀 귀여운 이미지에서 조금 더 각지고 도심, 어떤 모던한 그런 디자인으로 바뀌었고요. 이 아래 에어 인테이크도 검은색으로 박스형으로 네모나게 이러면서 어떤 좀 강렬한 그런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타이거 페이스라고 그러죠. 이 전면부가 굉장히 좀 확장된 느낌입니다. 과거에 이렇게 좀 좁고 넓은 이미지였다면 이제는 좀 이렇게 확장이 돼서 이 디자인을 약간 커진 느낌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측면을 한번 보시면 측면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휠입니다. 휠이 굉장히 화려해졌죠. 과거에 레이 휠이 뭔가 좀 밋밋하고 굉장히 실용적이고 단순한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이게 15인치 알로이 휠인데 휠이 작으면서도 예쁘고 뭔가 화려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측면의 전체적인 느낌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레이의 느낌 그대로 큰 변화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과거에 조금 더 둥글둥글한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조금 약간 각이 진, 이쪽에도 보면 과거에는 이 후면의 아래 범퍼가 이렇게 좀 튀어나왔죠. 그래서 뭔가 약간 귀여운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좀 수직으로 내려왔고요. 수직으로 내려오면서 범퍼가 튀어나온 게 약간 들어갔습니다. 후면을 보시면 후면 디자인에 대한 약간의 호불호가 좀 엇갈리고 있습니다. 세련되고 좋아졌다라는 그런 얘기도 많은데 또 한편으로는 뭐 작은 차답지 않게 과거에 그런 느낌이 더 좋았다, 너무 각지고 느낌이 좀 이렇게 강인한 그런 느낌이 좀 이 차에 어울리지 않는다, 뭐 이런 평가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마치 네모를 한 칸, 두 칸 이렇게 네모를 칸칸이 나눈 느낌입니다. 큰 네모가 하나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조금 조화를 이루지 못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플라스틱으로 네, 이렇게 덧대서 뭐 상처가 나지 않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2열인데요. 2열을 한번 좀 눕혀 보겠습니다. 네, 2열을 좀 눕혔는데요. 저쪽 운전석 쪽 2열도 이렇게 눕거든요. 이렇게 눕히고 이 1열도 네, 이렇게 눕혀서 운전석부터 2열까지 싹 눕히면은 네, 여기에 매트를 하나 깔면 네, 여기에서 차박이 가능하다고 네, 이렇게 합니다. 과거에는 운전석은 앞으로 안 눕혀졌죠. 그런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1열 운전석도 앞으로 눕히게, 네, 그래서 차박이 가능하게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딱 보시기에는 네, 여기가 약간 높고 여기가 약간 낮죠. 그래서 약간의 경사가 있는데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후면이 약간 높은, 뒷바퀴를 약간 높은 쪽으로 가고 앞바퀴를 약간 낮은 쪽으로 해서 이렇게 수평을 맞추든지요. 아니면 이 위에다 에어매트를 깔아서 네, 평평하게 만든 후에 차박을 한다고 합니다. 이 레이가 차박에 유리한 점이 천장이 높아서 안에 앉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안에 이렇게 앉아도 네, 머리가 닿지 않는, 그래서 이 차가 차박으로 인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타보면 실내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넓습니다. 그래서 이 차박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좋죠. 또 실내에 재밌는 공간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뒷좌석 이 아래에, 네, 여기 보시면 이 아래에 히든 공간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이 히든의 수납 공간인데요. 이렇게 해서 뭔가 중요한, 뭐 차박하면서 뭐 지갑이라든지 중요한 카메라라든지 이런 걸 여기에 넣을 수 있게 이렇게 히든 공간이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아주 재미있는 공간을 잘 만들었습니다. 이런 공간이 꼭 필요하죠. 야외 운전할 때도 뭐 필요하고 이런 공간이 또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감쪽같이 공간이 없는 것처럼 네, 이렇게 보이죠. 또 2열을 보시면 네, 이게 작은 차지만 여기 온열 시트까지 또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요. 여기에 충전하는 네, USB 여기에 또 충전하는 게 있습니다. 네, 지금 레이 실내에 탔는데요. 실내 전체적인 디자인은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뭐 세련되게 가다듬긴 했는데요. 큰 변화는 없고, 이게 외부에 비해서 내부의 변화가 좀 적어서 사람들 사이에서는 조금 올드하다 뭐 이런 비판도 있죠. 그렇지만 딱 보기에 뭔가 전체적으로 정돈이 좀 잘 돼 있는 느낌이고요. 작지만 좀 이렇게 알차게 구석구석 조목조목 이렇게 좀 배치를 잘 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차가 새로운 그레이 색깔이죠. 새로 추가된 색상인데요. 뭐 그냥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세련되고요. 뭐 귀엽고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워낙 이 차가 이렇게 천장이 이렇게 높고, 그래서 작은 차지만 개방감도 있고요. 뭔가 시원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어서 뭐 아주 재미있죠. 이 위에 뭘 넣고 빼고 하기 아주 좋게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레이가 이런 것들에서 사실 인기를 얻고 있는 그런 포인트죠. 이런 수납 공간. 이 창은 4.2인치 디스플레이 창인데 그냥 딱 레이에 어울릴 만한 그런 사이즈고요. 여기에 보시면 A pillar 사이에 쪽창이 이렇게 있어서 시야를 또 특히 도심 운전할 때 이게 굉장히 시야 확보에 아주 좋죠. 아주 귀엽게 예쁘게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근데 레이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차체 크기가 전장이 3595고요. 전폭이 1595, 전고가 1700, 그리고 휠베이스가 2520이죠. 이 정도 차 크기면 경형차지만 워낙 전고가 높아서 뭐 실내도 굉장히 넓고요. 아주 뭐 세련되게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 이 차가 998cc죠. 배기량이. 그런데 연비는 13, 그리고 최고 출력이 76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9.7입니다. 최대 토크가 10이 안 되지만 워낙 차가 작고 가벼운 차니까 그 정도면 뭐 충분히 차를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가 2인승 밴입니다. 레이 2인승 밴인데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게 적재 중량이 250kg인데요. 이게 보시다시피 이 높이가 워낙 높아서 긴 화분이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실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칸막이 있어서 승객의 승차하는 자리와 화물을 싣는 자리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요. 뭐 이 정도면 어지간한 짐은 높은 짐까지 다 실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옆으로도 짐을 싣고 내리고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레이 밴의 가격은 1340에서 1390만 원입니다. 그리고 승용, 레이 승용의 가격은 1390만 원에서 1720만 원까지. 그래서 이 레이가 캐스퍼와 그런 경쟁하는 그런 관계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뭐 같이 이 차가 SUV는 아니지만 캐스퍼와 굉장히 많은 부분이 겹치죠. 차가 높고 뭐 이 차도 마치 SUV처럼 이용을 하고 있고요.
레이 페이스리프트를 살펴봤고요. 내년에 이 레이 전기차가 새로 나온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디자인은 많이 바뀌었고 좀 세련되고 도심형으로 바뀌었는데 내부 디자인이 조금 아쉽다는 그런 평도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더드라이브 조창현이었고요. 레이를 곧 시승할 기회가 있으면 시승을 할 때 그때 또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